반갑습니다. 엔킴의원 김나래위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킨보톡스 또는 더모톡신에 대해서 질문을 듣고 답을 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전자 쪽이죠. 보톡스라는 거는 결국 일시적으로 뭔가를 마비시켰다가 돌아오는 거니까. 네, 그런데 스킨보톡스라고 놓지만 근육에 영향을 안 줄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미간이나 이마 같은 경우 보톡스를 꾸준하게 맞으면 찡그리는 빈도가 줄어드니까 주름 골이 깊어지는 걸 막을 수가 있죠. 즉 노화를 늦춰주는 것인데 스킨보톡스도 그런 형태로 노화 방지에 도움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모든 보톡스 제품은 그렇지만 내성을 생각을 해야 하고, 네, 그리고 일부 논문에서는 내성을 감지하는 기관이 진피 내 피부 안에 더 많이 있기 때문에 스킨보톡스가 오히려 내성이 더 잘 생긴다 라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이 말이 100% 맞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네, 오히려 스킨보톡스는 묽게 희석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얼굴의 다른 부위에 또는 몸에 놓을 때보다 훨씬 더 적은 용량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성 발생률이 적다는 의견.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에다가 놓기 때문에 오히려 내성이 잘 생길 수 있다는 의견 두 가지 다 있습니다. 그런데 명확하게 정리가 된 바는 없습니다. 사실 지금 저희 병원에서 꽤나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하고 계시는 일종의 베스트 시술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스킨보톡스라 말씀하시고 어떤 분들은 더모톡신이라 말씀하시는데, dermo가 피부, 스킨이라는 뜻이고 톡신이라는 게 결국 우리 보톡스, 보툴리눔 톡신이죠. 결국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더모톡신의 정통에 계신 분들은 스킨보톡스랑 더모톡신을 서로 다른 단어로 취급을 하십니다. 아무나 놓는 거는 스킨보톡스. 네, 실제로 지도를 그리면서 놓거든요. 그런 분들은 더모톡신 이렇게 조금 구별해서 말씀도 하시고요. 더모톡신은 실제로 저희 병원의 베스트 시술 중에 하나인데, 제가 뭐라 설명을 드리냐면 내 얼굴에 딱 한 가지만 했을 때 가장 가성비 좋은 시술을 하나 꼽아달라 그러면 제가 주저없이 더모톡신을 말씀드립니다. 대신에 가장 아픈 시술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도 대답은 더모톡신인 것 같아요. 많이 아파서 겁들을 많이 내시는데 또 맞고 나면 좋았던 기억 때문에 다시 오시는, 다시 누워서 아이고 내가 이 아픈 걸 왜 또 맞으러 왔지 하시는 그런 재밌는 시술입니다. 궁금하시면은 병원에 연락 주시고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스킨보톡스 또는 더모톡신에 대한 얘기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재밌는 질문과 답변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